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퓨듀이입니다. 오늘은 아메리칸트럭시뮬레이터 이름이 뭐였더라? 트레일러 어떤 서비스였는데 <laughs> 이름을 까먹었어요. 어찌됐건 그겁니다. 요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아메리칸트럭시뮬레이터 트럭 딜러는 지금 제가 이미 껴있지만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평판과 이렇게 이거 뭐냐? 어찌됐건 캡 같은 형식으로 쌓여있는 게 있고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일직선으로 된 것도 있고 로키 마운틴이라는 음, 신기한 이름을 달고 있습니다. 원래 이게 이 형식이 유로트럭에는 아마 비더블이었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비더블인가 아마 그랬을 건데 이거는 지금 로키 마운틴 더블 스타일이라는 라고 합니다. 아메리카는 이렇게 똑같은 사이즈의 더블 트레일러를 끼워놓고 싱글 있고 더블 있고 로키 마운틴 있고 이렇게 트리플도 있습니다. 트리플은 싱글 사이즈를 세 개를 이어붙인 놈이고요. 운전을 하다 보면은 여기나 여기였나? 아마 여기쯤이 아마 구동이 아니, 아니라 회전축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운전할 때 보니까 좌우로 회전하더라고요. 그리고 트레일러 위에 있는 거는 커튼사이드와 평판 알루미늄 평판 트레일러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자, 이게 뭐였냐? 샤시는 로키 마운틴 더블 스타일 기본 스타일인 것 같고 펍 스타일은 뭘까요? 아, 이거 이겁니다. 이 위에 아래에 달리는 게 있는데 이거는 진짜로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어디에 쓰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해봤는데 저걸 달았는데 뭐 움직이는 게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top 같은 경우에는 페인트도 가능하고요. 다음은 이런 식으로 라이트도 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두 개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고 여기다가 support frame, toolbox, 알루미늄 박스, 그리고 크롬 박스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뭐 또 달 수 있는 게 특별한 건 뭐 없는 것 같아요. Oversize, wide long 이런 식으로 달리고요. 그리고 이것도 고급형, 일반형 바꿀 수 있는 걸로 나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되고요. 타이어는 똑같이 뭐 디엘씨가 나중에 나오면은 이, 이 트레일러 타이어도 좀 특이하게 될 것 같은데 아직은 베타 서버니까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 이런 식으로 라이트를 달 수도 있고 라이트 바를 달 수도 있고 wind deflector라는 갈 수 있네요. 여기는 마찬가지로 똑같나? 똑같네요. 라이트 바 그리고 wind deflector 이걸 꽂았는데 음, 어찌됐건 마찬가지로 되고요. 이 타이어는 뭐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대충 봐보면 알겠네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고급형으로 바꿀 수 있네요. 이런 세세한 데까지 옵션질을 하게 해놨네요. 음, 꽤 괜찮아요. 그리고 싱글 스타일은 마찬가지로 똑같네요.
오, 다른 게 있네요. 싱글이 좀 더 보기 편하네. 싱글 이십팔 피트, 싱글 사십오 피트, 싱글 사십오 피트 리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사십오 피트 스프레드, 싱글 사십오 피트 삼 엑스. 이게 사십오 피트가 길이네요. 전장. 전장이 맞나? 아닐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있는 건 오십삼 피트에다가 바퀴 네 개. 야, 야, 이거, 어, 완전 기네요. 오십삼 피트 프론트도 있고요. 오십삼 피트 rear, spread, 삼 엑슬, 사 엑슬, 그리고 사 엑슬 스프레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삼, 세 개로 놓는 것보다 그냥 하나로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나아 보이고 멋진데요? 꽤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사 스프레드라는 길다란 트레일러도 할 수 있고요. 물론 지금 여기에 있는 유조통 같은 거는 아직 업데이트가 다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평판과 커튼사이더밖에 나오지 않는 걸 보면은 다 알 수 있는 거죠. 더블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트리플도 축은 두 개 있습니다. 펍이라는 거는 그냥 이 밑에 달리는 건데 앞에만 달리는 건데 이게 밑에는 어떻게 해도 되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아메리칸 트럭 같은 경우에는 싱글로 놓는 게 좀 더 멋지네요. 왜냐면 이렇게 바퀴가 많이 달리는 거 딱 보면은 진짜 와, 씨, 저렇게 바퀴가 많이 달려? 라는 소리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싱글에서도 길이를 정할 수 있네요. 이십팔 피트랑 사십오 피트, 그리고 최대 오십삼 피트까지 이렇게 늘어난 걸 보니까 음 좋네요. 근데 이건 뭐냐? 컨텐츠, 아, 디엘씨, 디엘씨 이런 식으로 되는데, 야, 이거 괜찮네요. 솔직히 이거 세 개보다, 이거 트레일러 세 개 달리는 것보다 그냥 싱글로 달고 축을 오지게 길게 하는 게 좀 더 나아 보여요. 근데 이걸 이렇게 일단은 한번 사볼게요. 이거나 이거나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 아니, 아닌가? 다른가? 슬라이딩 트랩 냉동류 다른가? 한번 볼게요. 다를 수도 있으니까. 다르네요. 아, 이게 냉동류랑 기본이랑 다르, 따로 따로 있네. 냉장 트레일러, 내장, 아하하하하, 오케이. 이거는 맨 마지막에 오십삼 피트짜리에다가 바퀴 네 개에다가 뒤에 있는 거는 보통 그 조향축이에요. 뒤에 있는 거는. 뭐 처음부터 해주면 최저 길이는 이십팔 피트에서 오십삼 피트까지 정해지는 것 같네요. 그래서 사십오 피트 front, rear, spread, front 사십팔 이런 식으로 다 따로따로 나와있네요. 야, 잘 만들었네.
이건 뒤에 라이트가 왜 안 달리죠? 버그. 버그네요? 버그다. <laughs> 버그빈. 아, 이거, 이거 버그네? 아직 이게 보시면은 여기에서는 라이트가 있는데 여기로 가니까 라이트가 없어졌어요. 버그네요. 버그네요. 얘들이 마지막 거 귀찮아가지고 약간 그랬습니다. 뭐 이걸 이대로 끌고 가도 뭐 튕기거나 그럴까요? 그러진 않을 것 같거든요. 일단 여기로 해서 한번 운전을 해봅시다. 트레일러 관리자 들어가서 요걸로 교체해주면 되죠. 한번 운행을 해봐서 버그가 나서 튕기면은 이 녹화 영상은 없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버그가 있는데 뒤에 라이트가 완전히 안 나오나 혹시? 어차피 이건 베타 서버라서 여러분들 의미는 없는 거예요. 어차피 이 베타 서버가 본 서버로 넘어가게 되면은 어서, 어차피 없어질 내용이에요. 이거는 뒤에 라이트가 없는 거 트레일러. 잠시만요. 일단은 우리 집으로 이동을 해야 되니까 어딨냐? 슬쩍 봅시다. 라이트가 없네요. 바로 옆에 보네요. 뒤에 라이트를 켜볼게요. 안 나오네요. 라이트 켰죠? 딱 봐도. 근데 안 나오네요. 자, 이거 사진을 찍어놓고 이걸로 썸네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어? 이거 라이트버 어디감? 이런 바보 같은 질문을 하면은 <laughs> 됩니다. 일단 뒤에 있는 저 구동축은 잘 움직이는 것 같네요. 딱 봐도 잘 움직이죠. 트레일러가 가장 기네요. 근데 이게 여기에서 가장 길다고 표현은 못하겠어요. 제 보기에는. 왜냐면 세 개짜리도 있고 한 개짜리도 있으니까. 근데 이게 트레일러 안정성이 이상한가? 에, 가만히 있는데 왜 이렇게 떠니 이거? 갔다 갔다 하는데? 이상한가? 일직선인가 보다. 아야, 뭐 이게 약간 기울어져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사진 하나 더 찍어놓고, 일단은, 일단은 원, 원 트레일러에서는 가장 길고 축도 가장 많이 놓을 수 있는 트레일러는 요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트레일러는 뒤에 버그가 있는데 어차피 베타 서버 넘어가면은 고쳐질 문제예요. 그 다음 또 볼까요? 일단은 이게 슬라이딩 트랩은 제 보기에는 평판이랑 이렇게 된 것 같고, 슬라이딩 트랩이 아닌 것들은 이렇게 냉장 탑으로 되어 있네요.
페인트는 뭐 똑같네요. 아직 뭐 별로 업데이트 된 것도 없으니까 말이죠. 축 하나가 버그가 조금 일어났다는 게 약간 아쉽긴 한데 별 의미는 없어요. 집에 업데이트 될 문제니까. 그리고 이것도 어, 바꿀 수 있네요. 이런 식으로 크롬으로 할 수 있고, 옆에도 아하 이거는 그런고 예비 타이어, 그 다음에 이거는 터보 쿨러, 그 다음에 chromed cooler, 약간 고급진 쿨러네요. 그리고 여기는 뭐 방금 똑같이 예비 타이어 들어가고 볼텍스 차 원래? 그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왜 일자형으로 해놨을까요? 좀 이상하네. 너트, 뭐 hubcap 변경 가능하고요. 뒤에 있는 것도 똑같이 볼텍스 뭐 다 되네요. 뭐 다양하진 않지만 뭐 나중에 차차 업데이트 될 문제예요. 이거는 다 나중에 다 업데이트 됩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대충 설명을 들었는데 어떠실지 정말로 궁금해요. 근데 저는 뭐 다른 분들도 하신데 하셨고 하셨고 하시니까 별 기대는 못하겠네요. 근데 이거 트리플이 길까요? 예, 트리플이 더 길겠네요. 이걸 싱글, 이거를 싱글로 놓고 축을 가장 길게 했을 때가 역시 트리플이 더 길죠. 일단 싱글은 요거 트리플로 치자면 하나 했다가 요거 반쯤 달린 거 같네요. 삼분의 일쯤요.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썸네일 앞에 있는 그 사진으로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피규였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아메리칸트럭시뮬레이터 베타 서버 한번 보았습니다. 트레일러 맞춤 서비스 이제야 기억났네요. 그럼 여기까지 피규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